안녕하세요. 티파니입니다. 아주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. 그동안 영상을 안 찍었어요. 왜냐하면 저도 여름이 다 갔다고 생각해서 아이들을 햇볕에 내놨는데 갑자기 더위가 다시 온 거예요. 그래서 일주일 정도 너무너무 뜨거웠어요. 그래서 급하게 또 아이들을 옮겨서 집 안으로 옮기고 부엌으로 옮기고 거실로 옮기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밤만 되면 옮기고 옮기고 <laughs> 발 디딜 틈이 없이 옮겼다가 또 날씨가 괜찮아진 것 같아서 밖으로 내놨다가 그랬는데 그게 옮겼던 게 독이 된 건지 아이들이 많이 갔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기도 하고 마음도 힘든 거예요. 저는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을 옮겨주고 도와주고 했는데 그랬는데도 애들이 막 죽고 그러니까 제가 한계가 온 건가 싶기도 하고 제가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<laughs> 그래서 영상도 안 찍고 분갈이도 안 하고 안 했습니다. 그러다가 저랑 신랑이랑 둘이 같이 시간이 났어요. 둘 다 일을 하기 때문에 같이 시간을 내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 났을 때 제가 신랑한테 다시 다육이 사러 가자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제 네 곳을 갔다 왔거든요. 근데 네 곳 중에서 가장 좋은 곳이 여기 썬드림이라는 곳이었어요. 네 곳 중에 두 곳은 제가 이제 검색을 해서 갔는데 가정집이더라고요. 가정집 뒤에 뜰이 넓은 곳이 있거든요, 미국에는. 그러니까 뒤에 넓은 곳에다가 다육이를 키우고 부업으로 이 succulent를 파시는 거예요. 그래서 갔는데 영상을 찍을 만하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아이들을 사기는 샀는데 모든 네 곳에서 모두 다육이를 샀거든요. 사기는 샀지만 영상을 찍을 만하지 않고 제가 가장 갔던 곳 중에서 잘 돼 있고 또 진열도 잘 돼 있고 또 깔끔하게 아이들도 관리가 잘 된 곳이 여기 썬드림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영상만 찍어 왔는데요. 많이 찍지는 못했어요. 왜냐면 네 군데를 다니려니까 저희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<laughs> 둘 다 어제도 더웠거든요. 그래도 찍은 영상을 될 수 있으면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편집을 했습니다. 여기는 가서 보니까 여기도 가정집의 뒷부분이긴 하지만 굉장히 넓은 곳이었고요. 그리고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았어요. 떨어진 흙도 없고 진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었고요. 아가들도 다양하게 돼 있었고 또 보기가 좋게 다육이는 다육이끼리, 선인장은 선인장끼리 잘 돼 있었고 또 그 외에도 다른 곳에도 더 많은 선인장이랑 다육이를 키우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설명도 다 잘해주시고 또 다육이 이름을 물어보면 다 이름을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번거롭지만 몇 개 다육이의 이름은 그분한테 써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고요. 써서 또 예쁜 것들은 저희 신랑 그 서재에다 갖다 놓고 아, 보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아, 제가 잘 샀다. 너무 예쁘다. 막 볼 때마다 예쁘다. 저희 신랑도 사실 별로 관심이 없는데 저희 신랑은 동백하고 관음죽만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어릴 때 기억이 있대요. 그래서 두 가지만 좋아하는데 요즘에 점점 저랑 같이 다육이랑 선인장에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. 점점 다육이의 세계에 빠지는 거죠. <laughs> 전 좋습니다. 재밌습니다. 같이 다육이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또 같이 보러 다닐 때도 관심을 갖고 봐주고 물어보고 얘기하고 하니까 그것도 재밌습니다. 공동 관심사가 있다는 건 좋은 거잖아요. 둘이 할 얘기도 많고 재밌고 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어제 갔다 와서 둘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낮잠을 잤는데요. 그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